안녕하세요. 이강 채널 이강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오클랜드 fish market에 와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, 카메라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래도 되게 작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좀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좀 큰데요. 제가 시드니 거기에 있는 fish market 갔었는데 되게 가격만 되게 비싸고 볼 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도 여기는 좀 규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식당도 있고 한데 아직 별로 그렇게 <laughs> 문은 아직 안 열었네요. 지금 아마 한 10시 정도 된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보통 fish market이면은 아침 일찍 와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래도 생선들은 다 신선하네요, 진짜. 아무래도 tuna가 제일 비싸고 blue cod, 이게 아마 대구거든요. 대구도 되게 비싸네요. 유럽에서 보면 대구 진짜 많이 먹어요, cod. 그리고 아마 이 대구 간에 비타민 D 성분이 되게 많아가지고 대구 간 오일도 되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종류도 되게 다양하네요. snapper도 되게 많이 먹고 kingfish도 되게 많이 먹고요. 근데 가격대가 생각보다 좀 있네요. Salmon. 오, 생각보다 비싸다. Salmon 스테이크, hoki, trevally, monkfish. 처음 들어보네요. Snapper, prawn, scallop, fish. 이게 cod 대구인데 되게 작네요. 한국 건 되게 큰데 좀 귀엽게 생겼어요. 살짝 눈 같은 게. 근데 뭔가 한국이랑은 좀 다른 게 한국은 이렇게 그냥 생으로 놓는데 이런 식으로 생으로 놓는데 다 여기서는 다 손질해서 놓는 것 같아요. Whole salmon 키로당 34불이네요. 비싸다. 근데 진짜 신선하다. <laughs> 엄청 신선해요. 진짜 신선하다.
근데 생각보다 연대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지? <laughs> 카하와이 홀. 여기는 그래도 좀 저렴하네요. 키로당 14.95불. 특이하게 생겼다.
That's the weight of
Snapper. 아, snapper가 도미과네요. 키로당 23불. 도미과. 근데 snapper가 되게 맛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여기 마트에서 싸게 많이 사서 먹는데 snapper가 진짜 맛있고 질이 좋더라고요. 한국에선 도미과는 되게 비싼데 여기는 그래도 가격이 좀 싼 것 같아요. 도미가. 근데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? 아, 일로 들어가면 되는구나. 이렇게 cooked 요리가 된 것도 파네요. 근데 좀 많이 비싸네요. Prawn이 63.7불 키로당. 이런 식으로 fish를 smoked해서 많이 팔아요. 마트에서도 그 훈제된 연어나 뭐 이런 훈제된 굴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살 수 있거든요. 연어도 이렇게 훈제돼서 많이 팔고요. 근데 훈제된 거는 보통 가격대가 좀 더 많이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생으로 사서 꺼 먹어요. 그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서. Smoked salmon. 키로당 64불이에요. Smoked salmon이. 보통 키로에 한 42불 정도에 살 수 있거든요. 생연어는. 그러니까 많이 비싼 편이죠. 마트에서 보통 이런 식으로 팔아요. 마누카 smoked 뭐 이런 식으로 훈제된 연어. 봐봐요. 여기 보면은 키로당 23불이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질 좋은 연어를, 생연어를 23불에 살 수 있는데 smoked salmon은 막 63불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저는 보통 이런 걸 많이 사 먹죠. 되게 질이 되게 좋아요. 여기 무조건 연어는 진짜 무조건 드셔야 돼서. 석화도 있고 랍스터 frozen 돼 있네요. Crayfish라고 해요. Aussie cooked crayfish. 키로당 138불. Crayfish. 랍스터 종류인데 그러니까 해변에서 많이 막 잡을 수 있대요. 막 보면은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막 해변에서 막 이런 거 그냥 잡더라고요. 썰물 때. 그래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요, 나중에. 썰물 때 이걸 해변에서 잡을 수 있나. 그냥 랍스터라고 보시면 돼요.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. 여기서는 회 뜨는 데인가 봐. 진짜 노량진 수산시장 느낌이 나네요. 여기는 매운탕 거리. 머리가 10불이네요. 키로에. 그리고 bone은 10불. 이것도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사실 어제 연어 매운탕 먹었거든요. <laughs> 저거 사고 fillet 한두 개 사서 이렇게 끓이면 되는 것 같아요. 머리만 이렇게 따로 파네요. 맞아, 한국에는 이런 식으로 파는데 막 고등어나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팔잖아요. 숭어구나, 이거는. 숭어. Grey mullet. 싸네요, 이런 거는. 여기서 뉴질랜드에서 또 꼭 먹어봐야 되는 거 바로 그린홍합입니다. Mussels. 이건 진짜 이것도 꼭 드셔야 돼요. <laughs> 이게 그 무릎 연골에 되게 좋아가지고 오시면은 이거를 꾸준히 드시는 게 되게 좋아요. 되게 신선하네요. 키로당 5불이니까 이것도 되게 싼 편이에요. 보통 Pak'nSave나 뭐 이런 데는 한 키로당 한 3불 정도에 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키로당 2,400원에 살 수 있는데 여기서는 5불이니까 4,000원 돈 하는 거네요, 키로에. 되게 좋아요. 이게 홍합도 되게 맛있고 신선하고 이게 아무래도 무릎 연골에 되게 좋다 보니까 오메가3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. 그래서 홍합탕이나 뭐 이런 거 드시는 게 되게 좋아요. 물론 여기 오클랜드에 홍합 레스토랑도 되게 많아서 그런 데 이용하셔도 되게 좋고요. 이런 뭐 대왕 문어 냉동 같은 것도 있네. 아, 근데 너무 크다. <laughs> 문어 다리도 있고. Prawns가 얼마지? Tiger prawn이 190불이네요. 1.5kg에. 좀 많이 비싸네요. 다 호주산이에요. Aussie tiger prawn. 130불, 170불. 딱새우 냉동된 것도 있고.
냉동된 거는 그렇게 싸진 않네요. 마트에서는 한 21불 정도 살 수 있거든요. 1kg에. Frozen salmon이 냉동이 45kg, 45불에 키로, 키로에 45불. 그럴 거면 생연어를 사는 게 낫겠죠? <laughs> 너무 현실적인가요? 이렇게 있습니다. 어쨌든 여기 fish market에서는 생연어나 아니면은 초록홍합을 사는 게 가장 경제적으로 이득인 것 같아요. 근데 보통 마트에서도 그 정도 가격대에 살 수 있어서 그래도 한 번쯤은 와볼만 합니다. 여기 분위기는 좋네요. 석화, salmon 사시미. 저 석화가 8개 정도밖에 안 들어있는데 29불이에요. 비싸다. 보이시나요, 가격이? 잘 안 보이나요? 29불이에요. 아, 여기 29불. 8개. 그러니까 여기 굴이 되게 비싸요. 석화 같은 게. 한국은 <laughs> 진짜 싼데. King salmon. 여기 차오라고 베트남 음식점도 있고요. 떡, 북경 오리 가게도 있네요. 아, 잠깐만, 설마 이게 단가? Seafood school. <laughs> 해산물 학교도 있네요. 뭐지 저거는? <laughs> 해 뜨는 거 뭐 이런 거 배우는 데인가? 잠깐만, 이게 설마 이게 다는 아니겠죠? 설마. 잠깐만. <laughs> 이게 다면 안 되는데. 다네. 어쩌지? <laughs> 여기 이렇게 식당도 있네요. 뭐 보면 버거도 있고 그릴도 있고. 보통 여기는 fish and chips 되게 많이 먹어요. 19불 정도 하네요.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. 여기 뉴질랜드 사람들이 fish and chips 되게 많이 먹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fish and chips하고 뭐 이런 여기 salmon fillet 26불 뭐 이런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
일단 총평은 사실 기대로는 좀 시드니랑 좀 다를 거라 생각을 했는데 시드니랑 좀 비슷하네요. 전체적으로 가격대는 좀 비싸고 규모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시중 마트에서도 가격을 좀 싸게 살 수 있어서 그러니까 막 분위기 내려오거나 아니면 뭐 식당 찾으러 올 거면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예. <laughs> 예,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어쨌든 분위기 내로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전 이만 다음에 뵐게요. 안녕.